NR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럭셔리, 혁신, 그리고 성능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공간으로 가장 디테일한 자동차, 슈퍼카, 그리고 차세대 모터홈 리뷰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궁극의 명성을 상징하는 걸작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를 소개합니다. 이미 부가티는 속도와 장인 정신, 그리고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하지만 이번 모델은 모터홈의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RV 외관 디자인은 움직이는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알브이의 모든 선과 곡선은 부가티 특유의 공기역학적 디엔에이를 반영합니다. 초대형이면서도 세련된 바디는 경량 탄소 섬유와 알루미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상징적인 말발굽 모양의 부가티 그릴은 전면에 자리하고 있으며 미래지향적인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이를 감싸고 있습니다. 측면의 조각 같은 에어 인테이크는 미학적 역할뿐만 아니라 엔진 냉각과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외장은 부가티의 시그니처 컬러, Atlantic Blue, French Racing Blue 등 부터 이중톤의 고급스러운 마감까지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주차 시에는 자동 확장형 사이드 모듈이 펼쳐져 넓은 거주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다이내믹한 실루엣을 유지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슈퍼카의 디엔에이와 펜트하우스급 럭셔리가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핸드메이드 가죽, 알칸타라, polished 알루미늄, 카본 파이버, 고급 우드 베니어 등 최상의 소재만을 사용해 정교한 공간을 구현했습니다. 거실 공간은 마사지 및 온도 조절 기능이 있는 모듈형 시트, 백 인치 에이트케이 오엘이디 엔터테인먼트 월, 그리고 탁 트인 개방감을 주는 파노라마 루프가 갖춰져 있어 편안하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과 다이닝 공간은 지능적인 설계의 정점입니다. 에이아이 지원 가전제품, 스마트 인덕션 쿠커, 온도 제어 저장고, 그리고 와인 셀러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홀로그램 제어 시스템을 통해 손짓이나 음성으로 조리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은 위성 식스지 인터넷, 무선 충전 도크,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구비된 워크스테이션으로 변환되어 언제 어디서나 연결성을 보장합니다. 침실은 완벽한 휴식과 프라이버시를 제공합니다. 메모리폼 킹사이즈 침대는 자동 자세 보정 기능을 갖추고 있어 최적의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기분에 맞춰 색을 바꿀 수 있는 무드 조명은 생체 리듬에 맞춘 빛을 제공합니다. 워크인 옷장이 있으며 욕실은 고급 스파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Rainfall 샤워, 대리석 질감의 마감재, 자동 세정 에코 워터 시스템까지 갖추어 부가티의 럭셔리 철학을 완성합니다. 이제 부가티만의 차별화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는 쿼드 터보차저 더블유 십육 엔진과 첨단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여 무려 천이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단순한 럭셔리 모터홈이 아니라 슈퍼카급 가속력을 자랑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첨단 사륜구동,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 토크 벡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부터 험난한 지형까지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안전과 기술 역시 최상의 수준입니다. 레벨 사 자율주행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예측형 브레이킹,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증강현실 에이치유디는 속도, 지도, 위험 요소를 실시간으로 전면 유리에 투사합니다. 또한 부가티 가디언 에이아이는 날씨, 도로 상황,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지속 가능성 역시 고려되었습니다. 지붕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배터리를 충전하며 회생 제동 시스템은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단거리 도심 주행 시에는 전기 모드로만 주행할 수 있어 친환경적입니다. 내부 마감재 역시 친환경 복합 소재와 지속 가능한 소재를 활용해 럭셔리와 환경 의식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식 럭셔리의 혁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가티의 전통적인 속도와 독점성을 계승하면서도 미래적인 여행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하이퍼카급 성능, 스마트 인테리어, 친환경 기술까지 모든 요소가 세심하게 설계되어 모터홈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RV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며 더 많은 독점 리뷰를 보시려면 꼭 구독해주세요. 알림벨도 잊지 마시고 켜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하는 NR Car Reviews였습니다.